요한 크리소스톰은 선행의 행위가 보상을 얻는 기준이 아니라 동기가 보상을 얻는 기준이라고 말하는 거죠.
음. 아. 오설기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종교개혁주일을 맞아서 사 세기 교회 개혁자 요한 크리소스톰을 통해 참된 개혁이란 무엇인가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교회를 바꾸는 것보다 더 중요한 개혁이 있다고 하는데 도대체 우리의 어떤 부분의 개혁을 하라고 하는 건지. 오늘 말씀의 본문은 마태복음 육 장 일 절 말씀이었어요. 네, 어, 목사님 설교에서 좀 인상적인 대목이 있었는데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하지 말라. 이게 개혁의 시작이라는 말씀이었죠.
예. 근데 마태복음 육 장에서 보면은 선행의 핵심이 예, 사람 앞에 보이려고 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 문맥을 보면 어, 요한은 이것을 이제 의도로 이해했거든요.
의도.
마음의 상태라는 거죠.
네네. 음.
그래서 요한은 이렇게 말한 바가 있어요. 의로운 일을 하면서 솟아나는 헛된 영광의 광기를 뿌리 뽑는다라고 말해요. 말이 어렵죠?
음.
이 광기라는 말은 뭐냐면 내가 의를 행함으로 인하여서 사람들에게 어, 의로운 위치에 앉고자 하는 것, 칭찬받고자 하는 마음들, 이런 것들.
네네. 음. 음.
이것을 요한은 뭐라고 하냐면 이 광기라고 말해요.
어, 조금 섬뜩하기도 하고 좀 그런데 그만큼 그쵸.
예. 네, 네.
뭔가 강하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선행을 하면서도 저도 그렇지만 은근히 좀 사람들이 알아주면 좋겠다.
음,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저도 그런 마음 진짜 많거든요.
음, 음.
그거를 이제 말씀을 하, 하는 거겠죠. 말씀 속에서.
예, 예, 예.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정받는 선행을 좋아합니다.
맞아요.
누구에게나.
음.
그 만약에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베풀었는데, 어, 어떤 사람이 어떤 방법으로든 그것을 표현하지 아니하면 그 은혜 베푸는 사람은 그 사람이 다시 은혜를 베풀지 않을 겁니다.
해주기 싫죠, 이제.
예, 마음을 닫거나 좀 심-, 아마 사람이라면 괘씸하다고 여길 겁니다.
<laughs> 그럼요. 네. 네. 그럼요, 그럼요.
음, 일반적으로 그렇거든요.
네.
근데 요한이 이 본문을 가지고 어떻게 봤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보다는 우리의 마음의 상태, 즉 동기를 본다고 말해요.
음. 음.
그래서 요한이 이렇게 말해요.
음.
주님을 찾는 것은 내 마음에 있는 마음과 태도다 라고 말해요.
음. 아, 내 안에 있는 마음과 태도다.
마음과 태도. 예.
그 결국 개혁은 아까 나왔던 그 헛된 영광을 버리는 게 개혁이라는 말씀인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그죠?
예.
음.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종교개혁이라고 말하면 사람들이 이제 특히 개신교회는 그 종교개혁자들에서 이제 시작됐다고 보거든요.
네.
근데 사실 개혁자들도 어, 자신들이 새로운 어떠한 교리를 만들거나 새로운 것들을 만들지 않았어요.
음, 그쵸. 음, 없던 걸 만든 건 아니다.
예, 전, 전혀 그렇게 하면 그런 개념이 이상해져 버리거든요.
그렇죠. 네. 네네네.
그러니까 원래 교회가 무엇인지 찾, 찾다 보니까 결국 교부의 글을 인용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근데 사실은 요한 크리소스톰이라는 인물이 그 국교회, 그러니까 기독교가 공인되고 기독교가 권세를 잡고 이후에 이제 태어났고, 그때 이제 주교로 활동했던 인물이라서 교회가 굉장히 부유하고 강력할 때, 예, 교회를 개혁했던 인물로서 중요한 인물이거든요.
음. 음. 네네. 강할 때. 음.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말했냐면 이렇게 말해요.
네네.
사람들에게 박수치기를 바라는 마음, 그런 마음을 광기라고 말해요.
음.
어, 치기를 바, 바, 아, 사람들이 박수를 받기를 바라는 마음, 그죠?
박수를 받기를 바라는? 음. 네네.
바, 받아주고 내가 무엇을 행해서 내가 인정받고 그 위치에 앉고 그 위치에서 존귀함을 얻고자 하는 마음, 우리한테 다 있잖아요.
음.
근데 그것을 사람에게 받고자 하는 마음을 광기라고 말하거든요.
네네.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은밀하게 선을 행하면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추구해야 하는 것.
음.
그것을 위하여서 이 사람은 끊임없이 개혁을 요구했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안에 있는 욕망이라던가 어떠한 그 미덕 이런 것들도 동기부터가 그 순전하지 아니하면 그것은 헛된 영광이다 라고 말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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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교회 개혁은 내가 뭔가 남 앞에서 멋져 보이는 것, 그게 아니고 내 마음을 고쳐서, 그러니까 그 동기를 살펴보는 것부터가 시작이다.
음. 음. 그렇죠. 요한은 이것을 영혼의 질병을 치료하는 방법이라고 말해요.
음. 영혼의 질병을 치료하는 방법.
예.
음. 그래서 그렇다면 아까 이제 동기, 의도 이런 얘기가 자꾸 나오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의도는 어디를 향해야 되는 걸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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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죠.
음.
오늘 본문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도 그렇지만 사람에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보이라, 하나님 앞에 행하라 라고 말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익숙한 네 단어인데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음, 그 고신대학교 앞에 그 돌 앞에 새겨진 <laughs> 맞죠?
음, 음. 예, 그렇죠.
코람데오.
예, 그 이제 교훈인데 그 코람데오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사실 잘 모르거든요.
네네. 네네. <laughs> 무서운 말인가요?
예, 물론 무서운 말이죠.
무서, 무서운 말이죠. 네.
예, 예.
네, 맞아요.
죄인이 하나님 앞에 서면은 큰일 나는 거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그런 감각이 없이 그냥 코람데오 코람데오 하는데.
어, 근데 이제 요한은 이거를 계속 코람데오를 얘기를 한 거네요.
음.
그죠?
그렇죠. 요한 크리소스톰은 선행의 행위가 보상을 얻는 기준이 아니라 동기가 보상을 얻는 기준이라고 말하는 거죠.
음. 아,
이게 사실 종교개혁의 핵심이거든요.
네네.
예.
아, 근데 진짜 이 얘기를 들으면서 드는 생각이 예수님 앞에서는 사실 우리 진짜 마음을 숨길 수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사실 이제 사람들 앞에서는 그럴듯하게 내가 진짜 어, 내 마음이 우러나서 너를 도와주는 거야 인 척을 할 수 있지만 사실은 인정받고자 하는 거 그런 마음들이 있다는 거를 사실은 예수님은 아시겠죠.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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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그럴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정확해요.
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때 행동하는 것들도 귀하게 보지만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행동하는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의 방향, 그러니까 영혼이 어떤 얼마나 청결하고 순결한지에 대해서 만약에 우리의 영혼이 병들어 있으면 하나님 그것을 고치시고, 어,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한 상태에서 우리의 행동의 선함을 드러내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시죠.
음, 음, 네. 음, 음.
그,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개혁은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게 양요?
아까 이제 의도를 얘기를 하셨잖아요.
음.
그러면 사실은 제 마음속에 제일 어떻게 보면 어, 건드리기 힘든 마음, 미워하는 마음, 어, 그 누군가를 미워하고 그 사람이 뭔가 잘못되길 바라고 그런 마음들, 그런 마음조차도, 예, 네네.
음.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 미워하는 대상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주로?
어, 제가 미워하는 대상, 저에게 잘못한 사람들, 어, 원수, 원수라는 <laughs> 표현을 사실은 일상에서 잘 쓰진 않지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 일반적으로 우리가 원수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어, 어. 잘 안 쓰죠. 음. 근데 적대감을 품는 사람들. 어, 어.
사실은 그거를 어, 막 아주 이제 그 정확하게 표현한다면 원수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음. 음, 음.
네네.
그런데 원수를 갚는 것을 주께 맡기라 하는 말이 굉장히 경건한 말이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구약시대 보면 다윗은 이렇게 말하거든요. 원수 갚는 것을 주께 맡긴다 이렇게 기도하거든요.
음, 그게 되게 사실 또 위로를 주는 말이기도 하잖아요.
예. 위로 줄 뿐 아니라 그 사실 그 아주 고결하고 순결한 신앙이에요.
음, 음, 음. 고상해 보이죠. 네네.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게 참된 신앙이라고 말하거든요. 참된 신앙 맞고요.
네, 네.
근데 구약시대는 그렇게 말했어요. 분명히 우리에게 네가 받을, 네가 갚을 원수를 나한테 맡겨라. 사실 그렇게 하는 게 우리가 사실은 그렇게 하고 싶지 않거든요.
음,
내가 갚지, 이 땅에서.
음,
그러고 싶은 마음이 굴뚝한, 굴뚝 같은데 하나님은 그 나한테 맡기라고 하죠.
네네.
그런데 이 예수님이요, 오셔서요, 또 다른 말을 하세요.
음. 아, 예수님, 그쵸. 한 단계 더 나아가셨죠.
예, 원수를 용서해라고 말하거든요.
네. 그렇죠. 예.
하나님한테 갚으라는 말도 아니고요.
음, 음,
원수를 용서해라고 말해요. 근데 요한은 이렇게 말해요. 용서하지 않는 것이 수고라고 말해요.
아,
이 마음의 짐이요, 용서하지 않을 때 분개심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폭발한다고 말하죠.
음,
그래서 원한을 품는 것보다 더 힘든 일이 그, 그 뭡니까?
네.
용서하지 않는 일이라고 말하는 거죠.
음,
왜냐면은 분노는, 분노라는 이 감정이요, 영혼의 종양이 되고 결국 나 자신을 올가매는 노예 근성으로 만들어낸다 하고 말하거든요.
음,
예.
음. 그러면 이제 아까 말했던 헛된 영광을 버리는 게 개혁의 일 단계라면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원수까지 사랑하는 거는 마지막 단계라고 볼 수 있나요?
그렇죠.
음, 근데 저는 조금 약간 놀라운 게 이게 사 세기 때 요한의 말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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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실 지금 현대에서 이제 현대에 이제 고명한 뭐 심리학자들이나 이런 세상의 학문을 하, 하는 사람들조차도 이걸 되게 많이 역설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용서를 하는 것은 나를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많고, 왜냐면 그 용서하는 감정이 얼마나 그 사람을 파괴하는지에 대해서 현대 뭐 심리학자들이나 그런 분들이 얘기하는 것들을 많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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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정신과 의사라든지. 근데 사실은 이미 그쵸, 요한이 사 세기 때 이 말씀 속에서 이걸 깨닫고 이걸 설교로 남겼다는 게 와, 엄청난 통찰이다 이런 생각이 저는 또 드는 것 같아요.
어, 어, 예, 예, 예. 음, 음.
네.
그렇죠.
음.
어. 사실은 그런데 이제 그 심리학자들이 말하는 그러한 개념은요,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찾기 위한 겁니다.
어, 네. 음. 네네. 아, 그쵸, 그쵸. 그렇, 그렇긴 한데, 어, 네네.
근데 요한은 어떻게 말하냐면 그 이 용서라는 개념을요, 예수님을 닮는 방법으로 제안하는 거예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요한은 은혜로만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행위로도 그렇게 해야 한다 라고 말하는 거죠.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사람들한테 이제 멋있어 보이려 하는 의로움은 가짜고, 사- 하나님 앞에서 원수까지 사랑하는 의로움이 진짜 개혁이다.
음.
이런 말씀일까요?
그렇죠.
음.
사실은 이, 이 말씀이 어렵죠.
어려워요. 그죠? 이렇게 말하는 건 쉬운데, 예.
너무 어렵죠. 사실은 우리가 내면의 동기도 바꾸기도 어렵습니다. 근데 원수를 사랑해라 이 말은 사실은 사람들이 이거 은유로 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아,
실제로 못한다, 그냥 은유다 보거든요. 근데 은유가 아니에요. 예수님 실제로 이렇게 해라고 말씀하셨고요.
그, 음,
근데 이것이 뭐냐면 우리 신자의 목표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음,
이게 신학적으로 말하면 어려운 말일 수도 있지만 이걸 신격화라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닮는다고 말하는데 예수님 닮는다는 것은 함부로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이건 하나님이 된다는 겁니다.
음,
굉장히 어려운 말인데 사실 우리의 목표가 어, 신학적으로 말하면 신격화가 목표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화 돼야 되는 거고 예수님을 닮, 닮, 닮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궁극적인 개혁의 목표가 돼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음, 음, 음. 네, 그래서 오늘 대화를 통해서 이제 개혁의 첫 번째가 사람 인정이 아닌 하나님의 인정.
음, 음, 그렇죠.
하나님 앞에서.
음, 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분노가 아니라 용서를 선택하는 거.
음.
어, 네네.
거기서 핵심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닮는 것.
네. 닮는 것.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우리 안에 영혼이 치료될 때 비로소 참된 종교개혁이 완성된다.
음, 음, 그렇죠.
이런 것 같고, 저도 사실 종교개혁이라 했을 때 막연히 뭐 면죄부 뭐 이런 것들만 생각했었는데, 사실 이게 본질적으로 진짜 개혁이 무엇인지를 오늘 깨닫게 되어서 너무 좋았고, 또 삶 속에서 그 예수님을 닮는다는 게 단지 그냥 이상을 우리가 쫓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우리가 추구해야 될 개혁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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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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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말하면 종교개혁자들이 개혁을 했던 운동 중에 가장 핵심은요, 면죄부를 통해서 거대한 바, 그 성 베드로 성당을 짓는 거였어요.
네. 네네. 네. 음, 네네.
그거, 그걸 개혁하자고 한 거거든요.
아, 그걸 개혁하자고 한 게, 예.
어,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이 했던 운동이 뭐냐면 건물이 아니라 영혼의 성전을 지으라고 말한 거예요.
아, 그런 말을 썼어요. 그런, 그런 멘트를.
어, 그 종교개혁자들의 문헌과 책을 보면은요, 어, 그러한 어떤 뭐냐 배경이 있어요.
음, 음,
음, 정확하게 영혼의 집을 지으라 이런 말은 없어도 어, 면죄부를 사용하여서 성 베드로 성당 같은 건물을 짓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무너뜨린 일이다 하고 루터가 말하거든요.
네네. 음. 음. 맞네요.
특별히 칼빈은 루터가 말하는 칭의를 넘어서서 우리가 어떻게 이 뭐냐 더 성찬이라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지를 끊임없이 얘기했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개혁신앙이라고 말하고 칼빈주의라고 말하는데 우리가 사실은 이 전통을 좀 많이 잃어버려서 이제 칼빈이 이것을 어디서 가졌냐면 요한 크리소스톰이라든가 교부에서 다 들고 옵니다.
네네. 음. 음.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개혁, 개혁은 뭐냐면 우리의 영혼을 개혁하고 우리의 영혼의 성전을 아름답게 짓는 것.
음.
그래서 종교개혁 전에 말했던 것처럼 개혁된 교회는 계속 개혁되어야 된다 하는 이 말이 우리의 영혼을 자꾸 개혁하고 어, 하나님의 거하시는 성전으로 만들어가는 것.
어. 네. 음.
그것이 이제 우리 종교개혁의 참된 정신을 회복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한 주간도 다가오는 한 주도 정말 우리의 삶을 개혁하고, 어, 그렇게 이제 개혁된 음, 한 사람의 교회로서 살아가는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저희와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